샬롬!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벌써 2021년 1월, 2월이 다 지나가고 2월 마지막 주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되는데요. 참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쩌면 지루할 수 있는 영상 예배를 여러분들이 끝까지 참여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을 참으로 고맙게 여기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이 시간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예배에 방해되는 물건들이 여러분들 앞에 있다라고 하면 빨리 청소하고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하고 성경책을 여러분들 앞에 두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진실하고 정직하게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예배 준비 다 되었죠? 그러면 다 된 줄 알고 이 시간 강도사님이 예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고백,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창세기 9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성경책을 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을 펴서 강도사님이 봉독할 때 같은 한 목소리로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폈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 봉독할 준비됐다고 생각하고 강도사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 말씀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기쁘게 여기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달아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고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3D 중고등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길 바라고, 비록 어렵고 힘들고 난처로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보호하심이 그리고 여러분들과 동행하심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은 어쩌면 잘 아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간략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무지개를 통한 약속을 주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 약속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내용은 다시는 하나님이 홍수로 모든 생명체들을 파멸시키지 않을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증거로 하나님이 구름 속에 무지개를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을 홍수로 한꺼번에 멸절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생각이 필요합니다. 왜 하나님은 갑자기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홍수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시고 이 땅에 거대한 홍수를 내게 하셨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창세기 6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홍수의 심판을 내린 결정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거절함으로 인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악을 저지르고 온갖 불의와 불공정함을 저지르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더러운 죄인이 되어서 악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멸망시키면 안 될 정도로 더러운 집단이 된 인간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를 저지르는 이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죄악의 심판으로서 하나님은 거대한 홍수를 내리셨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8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방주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방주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많은 짐승들 중에 일부분이 홍수를 피하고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 가족들과 그 모든 짐승들을 방주로 나오게 하시고 하신 약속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이 무지개를 통해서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 세상을 다시는 물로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에 대한 약속이 노아와 하나님과의 쌍방에 지켜야 되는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 가족들과 이 세상을 향해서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라고 선언한 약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약속을 지키시겠다고 하셨고 그 약속의 징표로 하나님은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나올 때 하나님과 그 약속을 받은 모든 인간들이 그 무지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우리가 읽고 쓰고 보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인 한글이 아니라 본래 구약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히브리어에서는 무지개란 단어가 없습니다. 이 무지개를 뜻하는 단어를 히브리어는 활이라는 의미로 기록하고 있어요. 왜 성경에서 무지개가 아니라 왜 활이라고 표현하고 있을까요? 바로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인간들에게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의 활을 쏨으로 인해서 모두 멸절시키고 모두 파멸시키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보여주신 겁니다. 인간들을 향해서, 죄를 범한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의 화살을 날리지 않고 벽에 그 활을 걸어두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인간들을 향한 완전한 파멸을 주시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과 죄악과 비윤리적이고 부도덕한 그 모습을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실까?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인간들이, 우리 인간들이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이 땅 가운데 먹구름이 가득 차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어쩌면 하나님이 그 때때로 징계를 내리시고 심판하시겠지만 생명을 앗아가시고 모든 것을 없애버리는 심판은 하지 않겠다라고 하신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을 구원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징표로 벽에 걸어두신 활, 즉 구름 사이에, 먹구름 사이에 빛나는 무지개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은 어떨까요? 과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존재조차 인정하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하나님 없이 나 혼자 잘 살 수 있고 나 혼자 행복할 수 있고 나 혼자 기쁘게 살 수 있다라고 착각하면서 죄를 범하고 살아갑니다. 그로 인해서 다가오는 것은 온갖 허무함과 허전함과 공허함이 우리 안에 날마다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이자 딸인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고 내버려 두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구원을 베푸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무지개를 통해서, 노아에게 보여주신 그 무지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비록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온갖 비윤리적이고 부도덕하고 불의와 불공정한 것에 타협하고 살아가는 우리지만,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절해서 날마다 허무함과 허전함에 몸부림치는 우리지만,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허무함과 허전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거예요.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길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 앞에 죄가 가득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이 때때로 오래 참으시지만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먹구름을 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 죄악과 그 죄악에 대한 징계와 같은 먹구름 사이에 하나님이 밝게 비춰주는 무지개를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 무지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허무함과 허전함 가운데 구출해내시고 모든 불의와 불공정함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을 약속하신 약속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범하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허무함과 허전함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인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가 비록 세상 가운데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삶을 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와 항상 동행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 모든 3D 중고등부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떠한 시련이 다가오고 우리에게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무지개를 바라봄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고 견디고 극복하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지개를 통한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비록 죄악에 가득 찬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고 또한 하나님을 날마다 거절하고 부정하는 더러운 죄인으로 살아가지만 그로 인해서 먹구름과 같은 우리의 앞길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절망에 빠지게 하지만 그 사이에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빛나는 무지개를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그 파멸의 활을 하나님께서 거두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또한 우리를 유혹하는 죄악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겨내게 하시고 극복해내게 하여 주시고 또 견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비록 우리 가운데 어두운 먹구름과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먹구름 사이에 비춰주시는 무지개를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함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모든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현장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록 제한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공식적으로 아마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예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가 성경 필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록 영상 예배를 통해서 현장에 나오지 못해서 필사를 어떻게 하는 건지 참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겠지만 인터넷에 가피아를 검색하고 그 가피아에 회원가입을 하고 그리고 성경 필사를 누르게 되면 그룹 필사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동현교회 3D 중고등부를 치면 그룹명이 나오게 됩니다. 아마 비밀번호가 걸려 있을 거예요. 비밀번호는 각 반 선생님들이 보내주시는 그 카톡이나 문자나 페메에 있을 겁니다. 그것을 누르고 들어와서 성경 필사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동현교회 3D 중고등부가 되길 간절히 소원하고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3D 중고등부 페이스북 그룹과 또한 인스타 계정이 개설이 되었습니다. 페이스북 그룹은 검색란에 동현교회 3D 중고등부라고 치면은 그룹이 나오게 됩니다. 많은 친구들이 아직 가입하진 않았지만 이제 이 영상의 광고를 보고 난 뒤에 페이스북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 그룹에 많이 가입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으로도 또 계정이 있으니까 가입했으면 좋겠습니다. 팔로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인스타 계정의 이름은 영어로 동현 그리고 밑에 밑줄 치고 3D라고 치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페이스북과 인스타를 통해서 우리 중고등부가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또 계속해서 카드 뉴스가 나가고 있으니까 과연 이번 주 말씀은 어떤 내용인지 또 묵상하고 일주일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러면 모든 친구들 다 일주일 잘 지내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일주일 동안 죄를 짓기보다는 하나님과 날마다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동현교회 3D 중고등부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일주일 잘 지내고 다음 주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